용인시는 사 일부터 십 일까지 시청 로비에서 디자인 나눔 프로젝트 전시회를 엽니다. 디자인 나눔이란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강남대 학생들의 재능기부로 관내에 디자인 지원이 필요한 부문에 디자인 컨설팅과 개발 등에 도움을 준 사업입니다.
규모가 커졌으면 최우철 교수님, 주성초등학교를 보면은 여러분들이 해주신 그 손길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. 그럴 때마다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 보람을 느낍니다. 또 같이 동행하는 사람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죠. 강남대 학생들의 이게 다 손길이고 정이고 덕이고 흔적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
올해에는 마을기업인 내동마을 등 네 개의 사회적 기업에 브랜드와 포장 디자인, 홍보용 안내 책자 등을 만들었습니다.
디자인 부분을 지원해 주셔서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. 시 담당자와 학교 교수님, 학생들께서 수없이 현장 방문을 통해 작은 것 하나 놓치지 않고 맞춤형 지원에 감동을 받았습니다. 맞춤형 서비스야말로 주민들을 움직이게 하고 신뢰를 튼튼하게 하고 공존하는 사회를 만드는 길이라 생각해서 기쁘기 그지없습니다.
이를 통해 그동안 이름만 있던 네 개의 사회적 기업이 로고와 캐릭터 등으로 기업 이미지를 높이고 부가가치가 높은 상품을 내놓을 수 있게 됐습니다.